이 박지성 씨의 아버지가 스무 살 전까지 음. 고기 한 점을 제대로 먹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가난했다고 합니다.
아, 진짜?
그래서 나도 아이를 제대로 한 명이라도 낳아서 제대로 좀 키우자, 고생시키지 말자라는 생각 때문에 박지성 씨 외에는 다른 자녀를 낳지 않았다고 합니다.
아.
그래서 외아들은 박지성 씨를 위해서 모든 걸 헌신적으로 다 했는데 음. 박지성 씨 아버지가요, 월급이 백만 원 안팎이었대요. 굉장히 적은 월급이었는데도 이 돈을 다 아들에게 쓸 정도로.
네.
이 부모님에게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아들의 건강이었는데, 자, 이게 뭔가 몸보신을 위해서 좀 특효가 필요한데 뭐가 있을까?
네네. 음.
고기로 다가 아닐 것이야.
음.
아버님에게 탁 들어온 정보가 네. 개구리예요, 개구리. 개구리예요, 개구리.
예? 개구리요?
네.
이 개구리 때문에 생긴 뭐 여러 사건들이 있는데 한 번은 이제 기차를 타고 이제 개구리를 쭉 모아서
음.
예.
어, 기차를 타고 올라오는데 그 기차 보면 그 좌석의 아래쪽에 스팀이
음.
난방.
있습니다.
있죠.
난방을 위한. 네.
예, 예.
그래서 라디에이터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어, 개구리들을 올려놓은 거예요.
음.
포대, 포대자루에 담아가지고.
그렇죠.
야, 그 큰일 나는데.
그런데 그 개구리가 이제 아, 뜨겁잖아요.
어머.
네.
그래서 확 뛰었는데 망까지 뚫고 이제 나온 거예요.
어.
그래서 이제 그 기차 객석 안이 완전히 막 어, 난장판이 된 일도
아이고, 아이고.
어.
있었는데 그만큼 아들을 위한 어, 어떤 그 사랑이 굉장히 지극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
네네.
음.
거죠.
아니, 그럼 그 많은 개구리를 다 지성 씨가.
그렇죠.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개, 개구리를 끊임없이 먹었다고 합니다.
박지성 선수, 선수한테 드린 이야기가 있는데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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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예. 아, 이런 거 좋아요.
이 예, 개구리를 먹긴 먹었는데
예. 네.
네네.
왜냐면 이제 아버지가 개구리의 조리법을 정확히를 잘 몰, 모르셨대요.
아, 조리를 못해요.
예. 왜냐면 개구리가 몸에 좋다는 건 아는데 이거를 어떻게 먹여야 되나.
야, 그냥 먹을 수도 없고.
네, 그래서 조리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갖다 주는데
예. 음.
어떻게?
이거를 먹어야 네가 더 건강해진다라고 해서 먹는데 비린내가 정말 심했대요.
어, 네네. 네.
아.
아.
네, 그거를 코를 막고 억지로 먹었대요.
심하겠죠.
약처럼.
대단하다, 대단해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